집중호우 피해가 집중된 청주 지역에는 지난주 정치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피해가 극심한 만큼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 괜히 와서 본전도 못 찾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폭우 피해에 비교적 무난하게 대응했습니다. 도종환 문체부 장관을 시작으로 이낙연 국무총리와 영부인인 김정숙 여사, 추미애 당대표까지 잇따라 현장을 방문해 피해 주민을 달랬습니다.
피해를 추계할 때 공공을 먼저 하고 사유시설을 나중에 하는 오래된 문화가 있는데 앞으로 한번 바꿔봐요.
내년 음성군수 후보로 꼽히던 최병윤 도의원이 외유성 연수를 갔다 조기 귀국한 것은 큰 오점이 됐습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잃은 게 더 많습니다. 정우택 원내대표가 빠르게 지역구를 챙겼지만 홍준표 당대표와 따로따로 찾아와 불화설을 키웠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청와대 오찬에 안 가고 현장을 찾았다가 오히려 망신만 당했습니다. 애초 종일로 예고했던 봉사활동은 1시간 정도에 그쳤고 장화를 신고 벗는 사진이 알려지며 의전 논란이 일었습니다.
됐습니다. 그거 잡아 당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 예의가 없나.
한국당 도의원 3명은 외유성 연수를 갔다 제명됐고 특히 국민을 설치류에 비유한 도의원의 발언은 국민적 공분을 샀습니다.
드릴 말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와서 이제 하겠습니다.
김학철 의원 레밍 발언 아시죠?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지역 내 정치 세력이 전혀 없는 바른정당은 이혜훈 대표가 직접 내려와 주목을 받았는데 국민의당은 이번에도 별다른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